스데반 집사님이 성전에서 여러 곳에서 복음을 전하니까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 지도자들이 전부 몰려왔습니다. 스데반 집사님한테 굉장히 지금 분개하고 화내고 그들의 얼굴 모습이 어땠을까요? 험악했겠죠. 스데반 집사님을 이 사람들이 돌로 쳐 죽입니다. 돌로 쳐 죽이는 그 사람들의 표정이 험악하지 않았을까요? 반면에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은 어땠느냐? 6장 15절에 보니까 천사와 같다. 천사의 얼굴 같고, 또 오늘 본문에서는 스데반 집사님은 성령 충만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험악한 사람들하고 스데반 집사님하고 얼굴이 달라요. 어떻게 스데반 집사님은 성령 충만할 수 있었을까요? 그 분위기가 험악한데 그 이유가 뭘까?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 가운데 우리가 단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아브라함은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높이는 사람이죠. 우리 조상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특별해서 하나님이 선택했다. 사람들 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후손인 유대인 우리는 특별하다. 이방인 너희들하고는 다르다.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스데반 집사님의 이야기가 뭡니까? 할례 받았지 않냐? 할례 받은 이야기는요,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나무랍니다. 너는 완전하라. 다시 말하면 내 앞에서 똑바로 해라. 그 말 아니에요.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잘라진 그 표피는요, 죽어요. 너의 후손은 인간적인 후손이 아니고 피 흘린 사람, 다시 말하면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너의 후손이 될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스데반 집사님의 이야기는요, 아브라함에서 시작해서 누구에게 이야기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거예요. 예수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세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얼마나 높입니까?
그 모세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순종했느냐? 순종하지 않았지 않느냐? 그러면서 모세가 신명기 18장에서 뭐라고 말했느냐? 너희 형제들 가운데서 한 사람을 일으키리니 그는 선지자라. 그의 말을 들으라. 모세가 그렇게 당부했지 않느냐? 그런데 그를 어떻게 대접했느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 않았느냐? 과거에도 말 안 들었고 지금도 말 안 듣지 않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모세 이야기를 꺼내가지고 누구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대해서 굉장한 프라이드가 있습니다. 그 성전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양 잡아서 피 흘리고 하나님께 내 죄를 고백하는 게 그게 성전 아니에요. 그 성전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성전에 참된 그 피 흘림이 누구에게 있느냐? 예수에게 있다 이 말이죠. 예수에게 가라. 예수를 만나라. 이 이야기예요. 스데반 집사님은요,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의 핵심이 뭐예요? 예수예요. 예수. 초점이 예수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성령 충만해요? 예수로 가득할 때, 우리의 모든 생각이 예수에게 연결될 때, 그때 성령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우린 예수로 충만해야 돼요. 예수하고 연결되면 성령 충만할 것이고, 예수 없으면요, 나에게 집중되면요, 우리 사단의 하수인이 될 수도 있어요. 대제사장, 서기관, 이 사람들 성경 박사예요. 구약 성경 이 사람들 모르는 게 있겠어요? 박사예요. 근데 스데반 집사님 죽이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들이 높아져야 되는데, 우리는 모세의 후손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우리는 이방인들하고 다르고 우리는 높은 사람들이고 대단한데 우리 우습게 여겨? 그래서 죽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하고 정반대예요. 사단의 하수인 역할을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나를 높이니까. 나를 높이는 거는요, 사단의 특징이에요.
이사야서 14장에 타락한 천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타락한 천사 이야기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이사야서 14장 13절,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 자리예요. 사단이, 타락한 천사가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로다. 지극히 높은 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사단이 내가 하나님 같이 높아지겠다 하는도다. 가장 높아지겠다. 이게 사단의 특징이다 이 말이죠. 아담과 하와도 왜 선악과를 왜 먹습니까? 사단이 와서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 같이 된다 하니까, 예? 하나님 되려고 하다가 선악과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예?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높아지려고 하는 거는요, 사단의 마음이에요. 창세기 11장에서도 바벨탑, 인간들이 바벨탑 쌓다가 언어가 달라져서 소통이 안 돼서 다 떠나죠. 그도 거기도 보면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누구의 이름요? 우리의 이름, 인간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시고 뭐라고 했어요? 온 땅에 충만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충만하는 게 아니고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탑을 쌓고 우리 이름을 내보자. 교만한 거죠. 교만하면요, 전부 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만하면 망해요. 내 이름을 높이면 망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왜 죽습니까? 거짓말해서 죽습니까? 거짓말해서 죽으면 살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죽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문제가 뭡니까? 헌금 밭을 다 팔아가지고 얼마를 숨기고 얼마를 사도들 발 앞에 내놓으면서 이거 밭 전부 판 값입니다. 그러면서 내놨어요. 아니면 그럴 수도 있죠. 그들이 죽은 이유가 뭡니까? 거짓말해서 죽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성도들 앞에서 나 높아지겠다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이용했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자기가 높아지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했기 때문에 죽는 거죠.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수요일 날 전 교인 죄송합니다. 목이 좀 안 좋아요. 우리 수요일 날 강화도 교산교회를 다녀왔습니다. 거기에 이성환이라는 사람 집에서 교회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본래 인천에 내리교회를 다녔어요. 거기서 선교사에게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근데 이 사람 하는 직업이 뭐냐? 직업이 주막집을 했어요. 선교사가 세례를 받으라 하니까 자기는 주막집도 하고 있고 어머니도 예수를 모르고 해서 자기가 세례 받을 형편이 안 된다. 그리고 주막집을 접고 어머니가 살고 있는 강화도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머니에게 복음을 전하고 선교사님에게 부탁을 한 거죠. 우리 여기 와서 세례를 베풀어 달라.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김상임이라는 양반 부자가 그 땅이 일대가 그 사람 땅이에요. 선교사가 내 땅을 밟지 못한다. 만약에 그 사람 들어오면 이성환이라는 사람 집에 불을 지르겠다. 그래서 못 들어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인천에서 조그마한 배를 타고 와서 배에 있고 땅 밟으면 불 지른다 했으니까 이해는 돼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병인양요, 프랑스 군대 와가지고 강화도가 한번 전쟁을 한번 벌였습니다. 그 다음에 5년 후에 신미양요, 미국 배가 와가지고 또 전쟁 한번 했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고 다쳤습니다. 그러니까 외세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 선교사가 온다고 하니까 이 사람이 난리를 친 거죠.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 선교사가 땅을 못 딛고 배 위에 서 있고, 이성환이라는 사람은 어머니를 등에 업고 그 갯벌을 지나가지고 배 위에 올라가서 엄마가 먼저 세례받고 그 다음에 아들이 세례를 받았어요. 그 이후에 그 집에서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 방해했던 김상임이라는 사람이 예수를 믿게 돼요. 존스라는 선교사가 이 집이 찾아옵니다. 갓 쓰고 덮어 입고 와가지고 큰절하고, 그리고 한문 성경을 전해주고, 김상임이라는 사람이 한문을 잘 하니까 그거 읽어보고 어떻게 해요? 예수 믿어요. 이 사람이 나중에 전도사가 돼가지고 강화도에 10개의 교회를 돌봤다잖아요. 존스 선교사가 들어오지 마라. 못 들어오고 배후에서 세례를 베풀었으니까 이성환이라는 사람도 그렇고 선교사도 굉장히 겸손한 거죠. 김상임이라는 사람이 봤을 때 저 사람들 겸손하네. 저 사람들 내하고 다르네.
이승환이라는 사람이 교회를 시작하는데 동네 사람들이 와서 예수 믿는데 이 사람 집에만 가면, 교회만 가면 사람들이 달라져. 그래서 김상김이라는 사람이 보니까 뭔가 다르네. 그래서 선교사 와봐라, 우리 집에 와봐라. 거기서 복음 듣고 전도사도 되고 지도자가 되는 거 아니에요? 낮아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애쓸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높아지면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게 높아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이 대제사장 이 사람들 앞에서 예수 이야기하니까 이 사람들 높은 사람, 마음이 높아진 사람들 아니에요. 우리가 누군데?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모세의 후손이고 율법을 가졌고 성전이 있는 사람들인데 우리를 우습게 여겨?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서 죽입니다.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59절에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막 이를 갈고 왜 나를 때려? 왜 나를 죽여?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들었을 때 그 돌로 친 사람들 마음이 어땠을까요? 충격받지 않았을까요? 다르지 않았을까요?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충격받았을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나라에도 많은 순교자들이 있습니다. 그 순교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마지막에 전부 뭐냐면요, 예수 전하는 사람을 끝이 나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제 생각인데요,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는 것 같아요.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이 돌에 한번 맞아보세요. 얼마나 아프고 억울하고 분하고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런 게 없어요. 잔이라 원망이나 불평이 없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성령 충만하니까, 예수로 가득하니까 이게 가능한 것이죠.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역사를 보면요, 로마의 콜로세움, 그 원형 경기장, 어마어마하게 큰 원형 경기장 있잖아요. 아파트 높이 4층 높이입니다. 그 큰 원형 경기장에 수천 명이 모여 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거기서 죽입니다. 10사람을 끌어다 놓고 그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구경하는 거죠. 그리고 철문이 열리면서 사자가 거기서 나와요. 사자가요, 일주일 굶기고 열흘 굶긴 사자가 거기서 나옵니다. 거기서 사자 밥이 되는 거 구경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막 도망가고 사자는 사람 잡으러 물으려고 쫓아가고 그런 일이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거 이제 구경하겠다고 거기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내려다보고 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요, 사자한테 그냥 죽는 거예요. 도망가지도 않아. 기도하고 기꺼이 사자밥이 되는 거예요. 그 구경 왔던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전부 조용해요. 물 끼얹은 것처럼 조용해. 자기들 희기닥거리면서 구경하러 왔는데 이게 아니야. 그냥 죽네. 뭐야? 왜 저러지? 막 이를 갈고 욕을 하고 그럴 줄 알았어요. 안 그래요. 그냥 죽어주는 거예요. 그걸 보고요, 10명을 죽이면요, 100명이 예수를 믿고, 100명을 죽으면요, 10,000명이 예수를 믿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죽음으로 끝났느냐? 아니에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58절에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 돌로 치는데 대장이 누구예요? 사울이에요. 행동 대장이 사울입니다. 사울이 옷을 다 맞고 다른 사람은 그것도 옷 벗고 돌 들고 가서 쳐 죽인 거죠. 그 죽는 모습을 다 봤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얼마 안 가서 8장에서 9장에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만나줍니다. 그 돌로 쳐서 죽인 그 자를 하나님께서 길에서 만나게 하시고 그에게 생명 주시고 스데반 집사님 대신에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 스데반 집사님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시켜서 사울을 통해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나라도요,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습니다. 그 순교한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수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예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언제나 십자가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일하세요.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수많은 사람이 살아나고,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함으로 수많은 사람이 살아나고, 사도 바울과 12 제자가 순교함으로 오늘날 우리 같은 사람이, 이방인들이 예수 믿게 되고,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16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십자가 지고 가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 십자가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 생명이 반드시 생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성령 충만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가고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는 복된 우리 모두 다 될 줄로 믿습니다.